안녕하세요. 안방정글입니다. 오늘은 십오 하이 테라리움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이쁜 숲속 정글을 컨셉으로 고즈넉한 느낌의 이끼 테라리움을 만들고요. 또 자라서 키만큼 비오비툼의 뿌리를 싹둑 커팅해서 심어보려고 합니다. 뿌리 없는 비오비툼이 과연 잘 자랄 수 있을까요? 우선 준비된 아크릴 용기에 마사토를 깔아줍니다. 뒤쪽을 경사지게 해줄수록 원근감이 있어 보이고 완성도가 높아 보입니다. 벽면에도 이끼를 심기 위해서 붙이는 흙을 사용합니다. 제가 사용한 붙이는 흙은 점성이 좋아서 작은 유목이나 돌을 잘 잡아주는데요. 이때 약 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도톰하게 발라줘야 좋습니다. 붙이는 흙을 다 붙인 뒤엔 화산석으로 식물을 식재할 곳과 물고임 부분의 경계를 만들어줍니다. 식물을 식재할 곳엔 상토를 부어주고 상토는 숨이 죽으면 가라앉기 때문에 일 점 오 배 정도 여유있게 부어주시면 좋아요. 물고임 부분은 숲속의 웅덩이나 계곡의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. 테라리움을 유지하다 보면 물을 많이 주어서 배수층에 물이 고일 때가 있는데요. 그때 물을 쏙 쉽게 빼낼 수 있도록 줍니다. 유목과 돌의 배치를 끝내고 기본 레이아웃 완성입니다. 본격적으로 이끼와 식물을 심어줄 거예요. 이끼는 비단이끼, 초롱이끼, 깃털이끼를 준비해보았고요. 이 이끼들은 특성에 맞게 식재해줄 거예요. 이 중에 비단이끼는 물이 고인 곳에선 무를 수 있기 때문에 벽면이나 물빠짐이 좋은 가장자리 위주로 심어줄 거고요. 물을 좋아하는 초롱이끼는 물 고인 부분 위주에 심어주면서 테라리움 가득가득 녹색을 채워봅니다. 유목과 돌 등에도 붙이는 흙을 조금씩 사용해서 이끼를 자연스럽게 붙여줍니다. 꼼꼼하게 이끼를 심다 보니 푸릇푸릇 점점 이뻐지네요. 이끼 식재는 어느 정도 완성되어 갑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뿌리 잘린 비오비툼 에콰도르. 잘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생각해둔 자리에 심어주고요. 주변은 이끼로 살짝 덮어줍니다. 그리고 습한 곳에서 잘 자라는 동글동글 귀여운 덩쿨 식물도 두어 줄기 심어줍니다. 그리고 마무리로 물을 뿌려주면서 마무리합니다. 완성된 테라리움 감상하시죠. 테라리움 제작 후 오십 일이 지났습니다. 이끼가 많이 자라 더욱 초록초록해진 것이 느껴지시나요? 귀여운 덩쿨 식물도 자리를 잘 잡은 듯합니다. 그리고 대망의 뿌리 잘라 심은 비오비툼 보이시나요? 새잎도 올라오고 키도 아주 반듯하게 잘 자랐습니다. 아직은 어린 비오비툼이지만 앞으로 어떻게 자랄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